하루를 마무리하고 새 하루를 시작하는 이 시간, 저 한웅재와 함께 시편 한 절 읽어보신 건 어떠실지요? 세상은 봄이 왔다고 들떠 있는데 여전히 마음은 겨울인 분들 계시죠? 무슨 일이 있어서 그런 경우도 있고 딱히 뭐라 얘기할 만한 그런 일이 있는 건 아닌데 여전히 마음 한구석이 썰렁한 분들 계실 겁니다. 오늘 밤에 쓰는 시편에서 읽어드릴 시는 31편 24절이에요. 매우 짧습니다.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, 강하고 담대하라. 한 번 더 읽어드릴게요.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, 강하고 담대하라.
모든 상황 속에서 주를 찬양할지라. 주는 너의 큰 상급 큰 도움이시라.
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영을 부으사 크신 사랑 안에서 주를 보게 하소서.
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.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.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영을 부으사 크신 사랑 안에서 주를 보게 하소서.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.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. 주를 찬양할 때 주의 나라 이미 임했네. 그 영원한 나라 보게 하소서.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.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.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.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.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.
소리엘의 모든 상황 속에서 오늘 밤에 쓰는 시편 이후에 들려드린 곡이었습니다. 밤에 쓰는 시편 손으로 쓴 버전 보기 원하시는 분들은 인스타그램에서 밤에 쓰는 시편 검색하시면 제가 방송국 도착해서 손으로 쓴 글씨와 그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소리엘의 모든 상황 속에서 신청하신 분 계세요. 이명옥님인데요. 목사님, 어떠한 상황이 닥치더라도 좌절하지 않는 믿음. 저는 지금 상황이 좋지는 않아요. 애들 아빠가 병원에 계셔서 저 혼자 애들 양육하죠. 힘들지만 찬양 들으며 제 답답한 마음 평안해지는 것 같습니다. 주님께서 제 마음 어루만져 주시는 것 같아요. 저에게 힘내라 하시는 것 같고요. 그래서 힘이 나네요 하셨는데, 아이고 그러시군요. 네. 자세한 상황이야 모르겠지만 대략 적어주신 내용 보니 어떠어떠한 상황이라는 것은 짐작이 가는군요. 네. 힘내셔야죠. 뭐 아이들 있는데. 잘 건너가시기 바랍니다. 네. 그 강을. 이명옥 님도 저희가 모바일 커피 쿠폰 보내드리겠습니다. 네. 이승상님, 안녕하세요. 몸이 불편하니 잠 못 드는 밤, 목사님이 들려주시는 찬양으로 힘을 얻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노인팅 곡 부탁하셨는데 어노인팅 곡이 오늘 한 곡 나갔죠? 네. 이승상님도 기운 내십시오. 2349님, 목사님 신청곡 있어요. 바라고 원하고 기도합니다. 집 떠나서 생활하고 있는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위해서 이 밤도 엄마가 기도합니다 하셨는데, 이 곡도 저희가 주일 날 이 곡이 나왔습니다. 조만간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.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집 떠나 생활하고 있군요. 네. 여러 가지로 마음 쓰이시겠네. 잘 하겠죠. 뭐. 잘 지낼 겁니다.
이명자님은 땡 하면서 출첵은 진짜 힘드네요. 아직은 근무 중. 출첵 도장 찍고 갑니다 하셨는데, 아니 뭐 그러실 필요 있나요? 땡 하면서 출첵 꼭 찍으실 것까지야. 상황이 되면 하는 거고 안 되면 못 하는 거고 그런 거죠. 네. 언제든 이렇게 오셔서 이야기 남겨주시면 됩니다. 자, 음악 들을까요? 이강혁의 쉼 듣겠습니다.